여러분, 어느새 민족 최대 명절이 다가왔는데요. 시월 육일은 바로 한가위 추석입니다. 추석은 단순히 가족이 모여 음식을 나누는 명절뿐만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큰 의미를 가진 날이지요. 집안의 기운이 바뀌고 새로운 재물운이 열리는 전환점이 바로 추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부자들은 이날을 가볍게 넘기지 않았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가 복을 부르고 반대로 잘못된 행동 하나가 금전운을 흩어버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추석이 특별한 날일까요? 추석은 음력 팔월 보름, 일 년 중 가장 밝은 보름달이 뜨는 때입니다. 풍수에서는 달빛이 음양의 균형을 바로잡고 집안의 기운을 맑히는 힘을 가진다고 봅니다. 풍성한 수확과 맑은 달빛이 겹치는 이 시기는 새로운 기운이 집안에 스며드는 관문과도 같지요. 그렇기에 이날의 음식, 행동, 집안 정리, 그리고 기도까지 모든 것이 금전운과 연결됩니다. 오늘은 추석을 맞아 절대 피해야 할 음식과 반드시 챙겨야 할 음식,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긴 행동 금기, 그리고 정리해야 할 물건과 복을 불러오는 징조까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여러분도 이번 추석을 계기로 재물운을 단단히 붙잡고 더 큰 대운을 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추석은 농경사회에서 가장 풍성한 절기였습니다. 벼와 곡식이 알차게 익고 과일이 무르익는 때 조상님들은 그 결실을 가장 먼저 하늘과 조상께 올렸지요. 이는 단순한 제사가 아니라 우리가 풍요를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복을 내려주십시오. 라는 기도의 표현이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는 날이기에 예로부터 추석은 곧 재물운의 문이 열리는 시기로 여겨졌습니다. 특히 추석의 상징은 보름달입니다. 둥근 달은 완전함과 조화를 의미하며 밝은 달빛은 집안의 음기를 몰아내고 양기를 불러들인다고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달을 보며 소원을 빌었고 이는 단순한 소망이 아니라 새로운 기운과 운세를 불러들이는 풍습이었습니다. 또한 추석은 나눔의 명절이기도 했습니다.
햇곡식과 햇과일을 함께 나누며 복을 확장하는 의미를 담았고 이웃과 나눌수록 집안의 기운이 커진다고 하였지요. 풍수에서는 막힌 곳을 트고 흐름을 원활하게 해야 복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추석의 나눔 정신이 바로 그 지혜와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추석날 먹으면 금전운을 해치는 음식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추석에 절대 먹지 않은 것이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추석날 피해야 할 음식 중 하나는 날 음식입니다. 익히지 않은 고기나 생선은 그 자체로 탁한 기운을 품고 있어 집안의 맑은 흐름을 흐리게 한다고 여겼습니다. 특히 피비린내와 비린내는 잡기를 불러들이는 신호로 해석되어 조상님께 올리는 제사상에는 절대 오를 수 없었지요. 풍수적으로도 날 것은 지나치게 음적인 성질을 띠어 재물운의 통로를 막는다고 설명합니다. 풍요를 기리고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는 추석날에는 모든 음식이 반드시 정갈하고 깨끗해야 한다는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상님들은 고기를 먹더라도 반드시 불에 굽거나 푹 삶아 올렸으며 생선 역시 구이나 조림으로 정성껏 조리했습니다. 이렇게 날 것을 멀리하는 풍습은 단순한 미신이 아니라 잡기를 막고 재물운을 지켜내려는 생활의 지혜였습니다. 추석날 조상님들이 가장 경계했던 음식 중 하나가 바로 매운 음식입니다. 평소에는 입맛을 돋우고 기운을 북돋아주는 고추, 마늘, 파 같은 재료들이지만 명절만큼은 그 의미가 달라집니다. 풍수에서는 불의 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지면 재물운을 태워버린다고 하지요. 추석은 풍요와 복을 맞이하는 날인데 너무 강렬하고 매운맛이 불처럼 치솟으면 그 기운이 오히려 집안의 재물과 대운을 소모시킨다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상은 청정하고 은은한 향을 중요시했기에 자극적인 냄새는 조상님들의 기운을 흐리게 한다고 여겼지요. 추석날 상에 절대 올려서는 안 되는 또 하나의 음식은 지나치게 신 음식입니다. 시큼한 맛은 흔히 입맛을 돋우기도 하지만 명절의 기운과는 전혀 어울리지 않습니다. 전통에서는 신맛을 탁하고 불안정한 기운으로 보았습니다. 새로 들어오는 복을 받아야 할 때 신맛은 그 복을 삭혀 없애버린다고 했지요. 그래서 과일이라도 너무 익지 않아서 시큼하거나 발효가 과한 음식은 멀리했습니다.
풍수적으로도 신맛은 기운을 안정시키기보다 흩어놓는 성질이 있어 재물운이 모이지 못한다고 하지요. 결국 신 음식을 피하는 것도 단순한 식성의 문제가 아니라 복을 오래 머물게 하려는 지혜였던 것입니다. 추석날 상에는 기름 냄새 솔솔 나는 전이나 부침개가 빠질 수 없습니다. 가족이 함께 둘러앉아 부쳐내는 전은 명절의 즐거움이자 풍요의 상징이지요. 하지만 여기에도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전통에서는 지나치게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을 과하게 먹는 것을 경계했습니다. 기름이 많으면 집안의 기운이 탁해지고 복이 흩어져 금전운이 이어지지 못한다고 본 것이지요. 풍수적으로도 과식은 탐욕과 연결되어 들어오던 복마저 막아버린다고 하지요. 추석날 빠질 수 없는 것이 술이지만 반드시 지켜야 할 금기가 있습니다. 바로 과음입니다. 술은 본래 제사에 올려 조상님께 바치는 귀한 제물이었고 식구들이 함께 나누며 감사와 풍요를 기리는 상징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술이 지나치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풍수에서는 과음이 기운을 흩어지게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술기운이 맑은 정신을 흐리게 하고 몸을 무겁게 만들어 복이 집안에 오래 머물지 못한다는 것이지요. 또 추석은 절제와 나눔을 중시하는 날인데 지나친 음주는 오히려 사치와 방탕의 기운을 불러 복을 끊어버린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부잣집일수록 잔을 가볍게 들되 반드시 절제하며 나누도록 했습니다. 술 한 잔도 정성으로 올리고 감사히 마실 때만이 기운이 맑게 이어져 금전운도 단단히 자리 잡는 것이지요. 그런가 하면 추석날 먹으면 좋은 음식들도 있는데요. 추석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음식은 단연 송편입니다. 햅쌀가루를 곱게 빻아 반죽한 뒤 속에 깨, 콩, 밤, 대추를 넣고 솔잎 위에 올려 찌면 소량 가득한 송편이 완성되지요. 송편은 반달 모양으로 빚는 것은 아직 채워지지 않은 달처럼 앞으로 더 크게 차오르고 성장과 희망을 뜻한다고 여겼습니다. 즉, 집안의 재물운과 대운이 점점 불어날 것이라는 기원의 상징이었던 셈이지요. 또 속재료마다 의미가 달라 깨는 다산과 번영, 콩은 풍요, 밤은 건강, 대추는 자손 번창을 뜻했습니다. 솔잎에 찌는 풍습 또한 맑은 기운을 불러들여 복을 오래 머물게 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부잣집일수록 송편을 빚을 때 더욱 정성껏 모양을 낸 것입니다.
추석상에서 빠질 수 없는 음식이 바로 전류입니다. 동태전, 호박전, 두부전, 동그랑땡까지 종류가 워낙 다양해 가족 모두가 즐길 수 있는 명절 음식이지요. 전은 원래 제사상에도 올렸는데 둥근 모양은 해와 달을 상징해 원만함과 풍요를 뜻했습니다. 또 재료를 얇게 저며 기름에 지져내는 과정은 번거롭지만 그만큼 정성과 손길이 담겨 있어 집안의 복을 끌어들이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풍수에서는 전을 구울 때 솔솔 퍼지는 향과 따뜻한 기운이 잡기를 물리치고 집안의 기운을 환하게 한다고도 하지요. 전을 부치며 웃음소리가 가득한 집은 그 자체로 복의 신호라는 말도 전해집니다. 추석 상차림에서 가장 화려한 음식 가운데 하나가 갈비찜입니다. 두툼한 소갈비에 무, 밤, 당근 등을 넣고 달짝지근하게 졸여내면 그 맛이 명절의 풍요를 그대로 담아내지요. 무엇보다 옛날에는 고기가 귀한 음식이었기에 갈비찜을 차린다는 것은 집안이 넉넉하고 복이 가득하다는 증표로 여겨졌습니다. 풍수적으로도 갈비찜 같은 음식은 기둥이 굳건히 서 있다는 뜻을 담아 집안의 재물운과 가훈이 흔들림 없이 이어지기를 기원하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또 달달한 양념은 사람들의 마음을 부드럽게 풀어주어 가족 간의 화합을 이끈다고 하였지요. 그래서 추석날 갈비찜은 단순한 요리가 아니라 집안의 복을 모으고 화목을 돈독히 하는 하나의 의례였습니다. 먹는 즐거움 속에 부유함은 나누는 기쁨에서 커진다는 조상들의 지혜가 녹아 있었던 것이지요. 추석날 식탁에서 빠지지 않는 별미가 바로 잡채입니다. 채소와 고기, 당면을 함께 볶아내는 이 음식은 색과 맛이 어우러져 화합과 조화를 상징합니다. 풍수적으로 잡채는 여러 재료가 하나로 어우러져 새로운 기운을 만들어내는 음식이지요. 각각의 재료가 따로는 소박하지만 함께 모이면 풍성해지듯 집안의 복도 나눔과 화합을 통해 커진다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또 당면은 길게 뻗은 모양 덕에 장수와 번영을 기원하는 의미로 해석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명절 식탁에서는 가족과 이웃이 함께 나누며 먹는 음식으로 자리 잡았지요. 잡채의 은은한 단맛과 쫄깃한 식감 속에는 서로 다른 기운이 잘 화합되고 모여야 큰 복이 생긴다는 조상들의 지혜가 숨어 있었던 것입니다. 추석의 또 다른 주인공은 바로 햇과일입니다.
배, 사과, 감, 포도 같은 가을 과일들은 그해 처음 수확한 결실을 조상님께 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상징이 되었지요. 옛사람들은 핵과일을 올릴 때 올해도 풍성하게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복을 내려주세요라는 기도를 담았습니다. 풍수적으로 핵과일은 신선한 기운을 가득 머금고 있어 집안에 맑은 흐름을 불러들이며 둥근 모양은 원만한 복과 단단한 재물운을 뜻한다고 해석됩니다. 특히 사과와 배는 그 향기와 빛깔이 잡기를 물리치고 복을 안정시킨다고 믿었지요. 그래서 추석날 과일은 단순한 후식이 아니라 새 기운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추석날에는 음식 하나도 신경 써야 하는데요. 재물운을 위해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날 하지 말아야 하는 행동을 지켜야만 대운이 열리고 금전운을 받을 수 있지요. 그렇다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추석은 풍요와 감사의 날이지만 그렇다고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늘어져 보내는 날은 아니었습니다. 조상님들은 이날 게으름을 가장 경계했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풍수에서는 움직임이 있어야 기운이 흐르고 복이 들어온다고 보았기 때문이지요. 만약 하루 종일 늘어져 누워만 있으면 집안의 기운도 정체되고 들어오던 금전운이 끊긴다고 여겼습니다. 추석은 한 해 농사의 결실을 돌아보며 감사하는 날이기에 주인은 농사를 점검하고 가족은 집안을 정돈하며 새 기운을 맞이하는 마음가짐을 다졌습니다. 흥미롭게도 머슴에게는 이날 하루 쉬게 했지만 그 역시 노동을 위로한다는 뜻이었지 모두가 태만해도 좋다는 의미는 아니었습니다. 조상님들은 부지런한 자에게 복이 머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추석날은 일손을 멈추더라도 마음가짐만큼은 성실하고 경건해야 복이 오래 머무른다고 했던 것이지요. 추석은 풍요를 기념하는 날이지만 동시에 절제와 감사의 마음을 배우는 날이기도 했습니다. 조상님들은 이날 과소비와 사치를 가장 꺼렸습니다. 새 곡식과 과일을 올리며 감사의 기도를 드리면서 뒤에서는 허세를 부리고 돈을 함부로 쓰면 그 복이 오래 머무르지 못한다고 여겼지요. 풍수적으로도 재물운은 단순히 많이 버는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소비와 균형 잡힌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필요 이상의 사치는 집안의 기운을 가볍게 만들고 금전운을 흐트리지요. 그래서 부잣집일수록 추석에는 더욱 검소하게 지내며 음식은 풍성하게 차리되 낭비하지 않고 복은 나누되 허세는 부리지 않는 습관을 지켰습니다.
결국 조상님들이 강조한 건 절약이 아니라 절도였습니다. 필요한 곳에 정성을 쏟는 것이 복을 단단히 붙잡는 비결이었던 것이지요. 추석은 곡식과 과일이 무르익어 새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그렇기에 집안도 새로운 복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지요. 하지만 먼지가 쌓이고 물건이 어질러져 있다면 그 탁한 기운이 복의 흐름을 막아버린다고 보았습니다. 조상님들은 어지러운 집엔 재물이 머물지 않는다는 말을 남겼지요. 풍수적으로도 청결은 곧 기운의 통로와 같아 깨끗하게 정리된 공간일수록 맑은 기운이 자유롭게 드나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석 전날에는 마당을 쓸고 집안 구석구석을 정리하며 창문을 활짝 열어 바람을 통하게 하는 것이 하나의 의례가 되었습니다. 단순한 청소가 아니라 새 기운을 맞이하는 문을 열어두는 행위였던 것이지요. 추석날 정돈을 게을리하면 복이 머무를 자리를 스스로 막아버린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조상님들의 지혜였습니다. 그렇다면 추석에 꼭 정리해야 할 물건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추석은 햇곡식과 햇과일을 조상님께 올리며 풍요를 감사드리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날만큼은 묵은 곡식이나 남은 음식을 정리하고 새 것으로 준비하는 것이 큰 의미를 가졌습니다. 오래된 쌀이나 곡식을 그대로 두면 탁한 기운이 집안에 쌓이고 복이 들어오지 못한다고 여겼습니다. 풍수적으로도 낡은 것은 기운을 막고 새로운 기운의 자리를 차지한다고 하지요. 그래서 추석 전에는 쌀독을 비우고 오래된 반찬이나 상한 음식을 과감히 치워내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그 빈자리를 햇곡식과 신선한 음식으로 채우는 순간 집안은 새로운 기운을 맞이할 준비가 끝난 셈이었습니다. 추석 차례상에 오르는 음식은 단순히 먹는 것이 아니라 조상님께 올리는 제물입니다. 그래서 부엌과 조리도구, 그릇은 반드시 깨끗하게 정리해야 했습니다. 먼지가 쌓이거나 기름때가 묻은 살림살이는 불결한 기운을 불러들여 복을 가로막는다고 했습니다. 특히 술잔, 밥그릇, 제사상에 쓰는 물건들은 맑게 씻어 빛나게 준비하는 것이 예의였지요. 풍수적으로도 부엌은 집안의 재물을 다스리는 공간으로 여겨졌습니다. 부엌이 정돈되어야 금전운이 안정되고 조상님도 기뻐하신다고 하였지요. 그래서 추석 전에는 부엌 대청소를 하고 쓰지 않는 낡은 주방 도구를 버리며 새 기운을 맞이하는 풍습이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옷과 이불에는 사람의 기운이 스며든다고 하여 옛날 농촌의 명절에는 해지고 닳은 옷과 이불을 정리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추석은 한 계절이 지나고 새 계절이 시작되는 시기였으니 오래된 것들을 털어내고 새로운 것을 맞이하는 의미가 컸지요. 특히 이불은 잠자리의 기운과 직결되므로 닳아빠진 채로 두면 집안 운세가 약해지고 건강까지 해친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추석 무렵에는 묵은 옷과 해진 잠자리 살림을 정리하고 새로 빨래한 이불과 옷으로 집안을 채우는 풍습이 이어졌습니다. 풍수적으로도 낡은 것을 비워내는 것은 집안의 기운을 새롭게 하고 복을 맞이할 자리를 열어두는 지혜였던 것이지요. 여러분, 오는 육 일 추석은 단순히 차례상을 차리고 음식을 나누는 날만은 아닙니다. 조상님들께 감사드리며 새 기운과 복을 맞이하는 특별한 시기이지요. 작은 음식 하나, 사소한 행동 하나에도 금전운의 흐름이 담겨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이번 추석에는 마음을 맑게 하고 집안을 정돈하며 복을 부르는 음식을 나누어 드셔보세요. 그 정성이 쌓여 반드시 풍요와 대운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생길잡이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즐거운 추석 보내세요. 감사합니다.